갖고 싶던 화장품들이 많으니까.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샵 선생님들은 팡팡! 이거는 미친놈.
이 혼종의 메이크업은 뭐지? <laughs> 다 다른데?
감동이지 않아? 어, 정말 색감은 끝내주는데?
예쁘다.
살짝 초박?
음. 음. 아니 제가 여기 진짜 트러블이 잘 안 나오는데 이게 완전 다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 일단 선크림. 어! 미안해. <laughs> 언니. 미안해, 미안해.
알겠다.
날라갔어.
괜찮아.
이렇게 하다가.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같이 상해에 왔는데 <laughs> 어제 쇼핑을 했거든요.
네.
그 중국 화장품에 둘 다 완전 눈이 반짝반짝 해가지고 <laughs> 쇼핑을 했는데 오늘 그때 사온 걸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그래서 지금 선크림까지 다 했고 저는 이거부터 발라볼게요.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화이트 프라이머라고 뭔가 얼굴 하얘지는 거 같아.
프라이.
그냥 톤업 크림? 아 뭐야? 파운데이션이야?
주디는 파운데이션 되게 졸기네요.
우와 진짜 귀엽다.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아니 저희가 메이크업을 받았는데 저희 둘이 약간 그 화장한 거 여기 살짝 첨부를 해보면은 언니 완전 이 귀에서부터 볼 광대까지 완전 치크 완전 그렇게 해줬고 그래가지고 진짜 귀랑 목까지 화장을 했어.
음. 아니 근데 나는 아무리 그래도 귀 메이크업 하는 건 난 처음 봐가지고.
진짜 왜 중국 틱, 틱톡 같은 거 보면은 그런 거 많이 하긴 하던데.
하긴 중국 틱톡 보면 막 스프레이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뿌리더라.
그니까 맞아. 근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안 하얘지는데 자연스럽게 하얘지고 나중에 막 목에도 바르면 되겠다.
어때?
그냥 응, 진짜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운 프라이머네. 하얘진다기보다 그냥 촉촉한 프라이머인가 보다.
응. 그래서 제가 또 쿠션을 구매했는데 이게 한 삼만 사천 원 정도 했어요. 근데 리필도 없어.
어머, 많은.
야, 이거 하나 여기 보면은 여기가 엄청 벨벳처럼 신기해. Fashionable Rubber Matte Lasting 쿠션 파운데이션. 어디 건지 모르겠어. 아, 패셔널, 패셔널 러버가 브랜드명인가 봐요. 동생물 쿠션이 있네.
어? 그리고 이거 내가 좋아하는 텐션 쿠션이다.
어어. 메쉬망.
메쉬망 좋아하는. 메쉬망이 안 떠. 그러니까 흉터리 나는 너무 많아서. 예쁘다, 이거. 이거 보세요.
우와!
자랑할게요.
우와! <laughs> 이 비싼 블러셔.
이거 보세요. 플라워 누들. 너무 예뻐.
<laughs> 진짜, 어, 예술이다. 완전 공주공주.
얘가 이만 얼마였나?
응.
블러셔인데?
아꼈어요.
갖고만 있는데도 행복하네.
어, 이거 완전 촉촉인데? 뭐지? 어, 립쿠션 진짜 좋아, 언니. 이거 봐. 광이 미쳤어.
어머, 되게 자연스럽다.
진짜 얇게 발려.
완전 물막처럼. 아니 이게 맞아?
중국 매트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헉, 진짜 미쳤다. 완전 수, 그 랩핑 마스크 한 것 같아. 저희 진짜 둘 다 피어가지고 완전 여행 직풍으로 하고 있어요. 오늘도 한 열한 시까지 자고 일어나서 막 밥 먹으러 나갔다가 들어와서 씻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밥 먹어. 저 이거 엄청 좋아해.
그치? <laughs> 저도 저희 커플로 갖고 왔어요.
이게 가격도 착한데 화장이 안 떠. 근데 나도 피부가 많이 <laughs> 안 좋아졌는데 나 지금 거울 봤는데 내 피부 <laughs> 이것 뭐예요?
아, 그래? 여기 물이 안 좋나 봐요, 여러분.
물갈이 하는 거지.
음, 이렇게 베이스 끝. 뭐야?
나는 베이스 시작! 주디돌 써보겠습니다.
주디돌. 주디돌 진짜 우리 와랄라 샀잖아, 와랄라.
아, 주디돌이 좀 그나마 우리가 인지도가 있어서 믿음직하다 해야 되나?
<laughs> 와랄라.
근데 컬러가 조금
어? 좀 어둡나?
어두워. 나 이 호로 산 것 같은데? 근데 괜찮아. 오히려 좋아. 딱 피부에 맞는 것 같았어.
맞아, 맞아. 진짜 옐로우 베이스다.
어.
핑크빛이 하나도 없어.
가뜩이나 노란 얼굴인데 딱 맞아. 그래서.
좋아, 좋아.
커버력 짱이다.
오, 이것도 샀어, 컨실러. 컨실러 맞아, 옐로우. 노란색이 있는데요? 아예? 이게 맞아? 뭔가 이렇게 두 개 섞어야 될 것 같아. 어때, 파운데이션? 딱 여기 화사하게 밝히는 게 진짜 좋은데?
중국이 진짜 제가 중국 메이크업 받아봤는데 파우더가 좋더라고요, 의외로.
음.
그래서 내가 진짜 내 얼굴보다 큰 파우더 그거 못 산 게 자꾸 후회가 돼.
그니까. 진짜 이만한 파우더가 있었거든요. 그냥.
근데 그거 한 번 내 볼에 딱 치면 끝날 것 같은 거예요.
맞아, 맞아. 진짜.
어.
그거 샀어야 했는데.
아, 언젠가, 언젠 또 나가면 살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응. 와, 진짜 보이시죠, 여기. 완전 하얘졌어요. 주디돌이 중국 로드샵이겠지?
주디돌은 미니소에도 있고 생각보다 많더라.
응. 약간 로드샵 느낌이거든요. 가격도 막 그렇게 비싸진 않고 미니소도.
어, 웨이크메이크 느낌이에요. 가격도 웨이크메이크고 딱 그 색조의 그 느낌도 웨이크메이크가 맞아.
아, 맞아, 맞아. 음. 미니소에서 저희 이거 다 구매했어요. 그 뭐지? 내가 이거 올리니까 저도 지금 상인데 어디서 주디돌 살 수 있어요? 막 물어보는 거야.
아.
미니소에밖에 없나 봐. 미니소 가셔야지 이거 하이라이터 사실 수 있어. 우와, 진짜 마음에 든다.
저는 미니소에서 브러쉬들도 샀어요. 싸더라고요.
맞아, 언니 브러쉬, 브러쉬 진짜 많이 샀잖아.
약간 리얼 테크닉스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맞아.
미니소, 브로 이런 것도 싸서 그냥 샀어요. 약간 다이소의 제품 사는 느낌이려나?
그런 거 같아.
응, 다이소 뷰티 같은 느낌?
찰나도 쉐딩을 좀 해야겠다. 저는 이 주디돌 쉐딩을 한번 써볼게요.
이거 진짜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여기서 구했습니다. 진짜 이거 진짜 너무 궁금했거든요. 중국 언니들 막 그 before after 화장할 때, 막 코 쉐딩할 때 이거 진짜 꼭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그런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우와, 이거 뭘로 하는 거야?
중국 미니소로.
아, 부러워. 저는 눈썹 문신을 해가지고.
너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문신했어.
아, 너는 근데 숱이 많아? 어, 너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어디서 했어?
언니 눈썹 그리는 동안 저는 아니 저희가 그 메이크업을 받았는데 완전 화이트 브러쉬를 쓰시더라고요.
화이트 하이라이터, 무펄 하이라이터.
우리나라에 이제 막 유행하는 거.
롬앤이 이번에 싱글 섀도우가 무펄 하이라이터가 한 칠천 원대, 팔천 원대로 나왔는데 하, 지금 올영 세일해가지고 사천 원대 판대.
응.
그게 진짜 자연스럽고 곱고 예쁘다는 거야. 아, 빨리 사, 나 한국이면 살 텐데 계속 막 그게 너무 궁금한 거야.
음.
롬앤은 무펄 하이라이터 잘 만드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진짜 잘 그려져요. 봐봐.
오! 괜찮다.
한 삼, 사천 원 주고 산 거 같은데?
응, 저는 지금 여기 이분 떡칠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별로 안 뭉치네요.
이게 제가 그 선생님이 해주신 무펄 하이라이터랑 그냥 펄 하이라이터랑 쉐딩이거든요?
오.
그래서 샀어요. 그 선생님이 이걸로 해줬어.
아, 이걸 썼어? 난 이거 쓰던데.
주디돌?
어, 이렇게 두 개인데.
응. 나, 응.
이게 약간 고급 버전 같고 이게 그냥 데일리 가성비 버전?
코를 정교하게 하려면 주디돌이다. 얘는 살짝 색깔이 코하기에는 노랗고 살짝 붉거든요.
응.
그래서 턱용으로 쓰기 좋을 것 같아. 나는 진짜 미니소 마스카라까지 샀어.
저도 파우더로 한번 얼굴을 구워볼게요. 해주신 대로.
부자 된 것 같아. 화장품.
진짜 화장품이 진짜 많아.
그리고 제가 어떤 느낌이 다른 게 뭐냐면 갖고 싶던 화장품들이 많으니까 이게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Thank you.
나 집에 화장품이 분명 많은데 내가 틱톡이나 이런 데서 이거를 두고 보고 두고 보고 계속 갖고 싶다 했던 그런 화장품들이 내 눈앞에 뜨니까 어, 그냥 우리 둘 다 이게 말려도 안 되는 지경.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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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을 못 차렸어. 여기 중국은 특이하게 코 쉐딩을 이렇게 하더라고.
동그랗게.
어, 동그랗게. 이렇게 하면 또 코가 안 길어 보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느낀 거는 선생, 우리나라 선생님들 토토토톡 토토토톡 이렇게 해주면 중국 샵 선생님들은 팡팡 다이소 그 뚱뚱한 그 똥퍼프 이렇게 계속 파우더도 팍팍팍팍 파우더도 브러쉬를 안 쓰세요.
진짜 큰 걸로.
파우더로 이렇게 해서 퍼프 남들이 쓰던 거를 내 얼굴에 팡팡 하는데 어? 나쁘지 않아. 나는 항상 섬세하게 하는 화장만 봤다가 오히려 저는 피부가 팡팡 두들겨 먹는 피부라 나는 빡 두들기는 그 중국 화장이 맞았어. 나는 살짝 샵에 가면 항상 화장이 뜨는 게 섬세하게 토토토토 하시니까 나 같은 피부는 되게 잘 뜨더라.
음, 어, 언니 그럼 거기 가봐. 그 에포트 해림쌤. 해림쌤 완전 이렇게 하셔. 그 쌤 그 스킬인 것 같아.
진짜? 그게 필요한 얼굴이 있어.
진짜 그렇게 하시더라고.
어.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아, 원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응?
근데 이게 잘못, 그러니까 밀착되라고 완전 피부를 그냥 때리는. 근데 예약이 너무 빡세셔서.
음.
쉐딩이 비슷한 듯 좀 더 진하다, 발리는 게.
한국 거는 확실히 한번 터치하면 자연스럽게 되는데 이거는 미친듯이 깜짝 놀랐어요.
어, 얘는 진짜 생...
나 했다! 이런 느낌인데 아무리 털어내고 해도
음. 쉐딩. 저처럼 이렇게 창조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야, 너 네가 뭐 창조해.
나 콧대랑 애교살 앞트임 다 하잖아.
아니야, 그 정도는이야.
음, 지금 코 쉐딩이랑 애교살까지 했어요. 요거 화이트 컬러.
그리고 쉐딩을 중국 분들이 해주실 때는 여기가 분명히 내 광, 광대인데 여기 그냥 다 덮어서 해주시더라고요. 여기를 아예 없애.
음,
안까지 막 하셔요. 깜짝 놀랐어. 근데 사진 찍으면 예뻐. 확실히 중국 메이크업은 사진용입니다, 여러분.
약간 필터 들어간 <laughs> 사진용. 하이라이터가 진짜 좋네. 오, 완전 여기 진주알 생겼죠. 저희 진짜 첫날부터 저녁 일곱 시에 메이크업도 받고 그 어제는 심지어 그 예원 가가지고 그 의상 체험? 그것까지 진짜 야무지게 했어요. 누가 보면 일하러 온 줄 알겠어.
아니, 저는 되게 느긋하게 쉬는 편이거든요. 첫날에 진짜 엄청 힘들었던 게 뭐냐면 저희가 도착했는데 저는 연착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머, 근데 이거 미니소 라이너 너무 좋아. 나 이거 여러 개 사가야 되겠다.
나도 그거 산 거 같아. 어.
아무튼 그래서 너무 힘든데 도착하자마자 또 택시 기사님이 다른 지점에 내려주신 거예요. 우리가 예약한 데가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다시 글로 가려니까 상해는 엄청 막혀요. 그래서 무조건 지하철 타면 어디든 가까운데 우리가 막 처음이니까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일단 급하게 디디 택시 여기에 우버 같은 데 있어서 그걸 부른 거예요. 불러서 막 급하게 거기 가달라고 했는데 십 분 거리도 안 되는데
거의, 거의 한 시간 동안 있었어요. 아 진짜 못 가도 어쩔 수 없다 이거는. 포기하고 있었는데 일곱 시까지 올 수 있으면 오래요. 그래서 아 일곱 시 안에 도저히 도착도 못할 것 같고 이거는 미안하고 막 싹싹 빌어야지 뭐 이런 마음, 마음으로 했는데 세상에나 너무나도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메이크업도 너무 열심히 해주시고 사진도 엄청 야무지게 잘 찍어주시고 어떤 분은 또 그냥 나 너가 너무 좋아, 뭐 예뻐, 귀여워 계속 이러면서
음.
생각보다 중국에 와서 본 분들한테 급하게 뭐 파파고로 이렇게 해달라고 어디냐 이렇게 물어보면.
다 친절하게 도와주시고 다 웃고 있고.
근데 중요한 거는 영어 소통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파팍으로 무조건.
음,
오, 섀도우 괜찮은데?
이거 썼거든요. 완전 발색이 진짜 대박이에요.
우리가 이 섀도우는 사실은 그 제품이 없어서 랜덤으로 막 고른 거거든요.
맞아. 근데 나름 완전 가을스럽네.
예뻐.
완전 지금 딱 쓰기 좋은 컬러다. 가을 브릭 컬러.
그리고 내가 진짜 그 중국 쌤들이 메이크업 해줬는데 자신감을 얻은 게 블러셔도 아홉 겹 까시고 모든 걸 too much하게 하는데 하고 나면 이뻐.
파우더칠.
되게 특이하게.
음.
근데 전 한국에서 되게 소심하게 조금 조금씩 했는데 아, 그 메이크업을 받고 조금 자신감이 생겨. 아, 이렇게 메이크업 해도 되는구나.
저는 반대로 너무 기대해가지고 <laughs> 살짝 조금 아쉬웠거든요.
맞아. 유정이는 그거 약간 소통이 안 돼가지고 사진 그런 거를 완전 그냥 복붙을 해주셨나? 그대로 <laughs> 그만.
그 색감도 아니었는데.
아, 내 저기 한 분이랑 달라가지고 잘.
맞아, 다른 분이 하셨고, 그리고 저는 머리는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머리는 제가 처음 해보는 완전 중국 스타일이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화장이 여기 보시면 조금 눈이 답답해 보이는? 너무 속눈썹 화려한 걸 붙여주셔서 좀 아쉬웠고, 그래도 뭔가 진짜 중국스러운 메이크업을 해본 것 같아서 나름 뿌듯합니다. 이런 새로운 컨텐츠를 찍을 수 있고 나름 만족해요. 칠만 원의 행복. 저도 이거 언니랑 조금 다른데 거기서 산 아이라이너 써볼게요.
응? 우리 다 다르네.
좀 다른 거야.
근데 이것도 좋다. 아, 미니도가 화장품 잘 만드네.
나중에 보면 다 번져 있는 거 아니야? 어, 너무 잘 그려진다 이러면서 <laughs> 나갔는데.
잘 그려지긴 정말 잘 그려주셨다.
음. 언니는 화장할 때 이거는 진짜 꼭 해야 된다. 세 가지 있어.
나 애교살.
애교살? 또?
립! 피부, 피부는 당연한 거지? 피부 애교살 립?
나는 애교살, 앞트임, 코쉐딩인 것 같아. 윤곽이 진짜 중요해가지고.
근데 너의 그 쌩얼도 너무 매력있어. 나는 실제로 봤잖아요.
맨날 보시잖아.
아, 그렇구나. 근데 너무 귀여워. 근데 살짝 화장하면 좀 더 성숙해 보이고 그 전까지는 아기 펭귄 그런 거 같아.
아,
아기 펭귄 이런 거 뭐지? 그런 이비스에 나오는 뽀로로 말고 그 귀여운 아기 펭귄 있어.
아, 고마워.
그런 거 같아.
뭐야?
립인데 너무
헉, 우와, 그런 것도 있었어?
응, 그냥 사왔어.
오, 예쁘다.
무슨 색인지 몰라서.
어, 이것 봐, 이렇게 듀얼로 돼 있어. 무슨 마커 펜 같은데 이거 어떻게 아, 진짜 사인펜 같은데.
예, 이거는 못 쓰겠고 이거는. 하샹니 하샹니 오늘은 하샹니.
어, 뭐야? 저 다 몰라요. 아니, 언니가 어제부터 계속 노래를 부르는데 이거 못 따라가겠어.
아니, 얘가 훨씬 어리거든요. 저는 구십일 년생이고 너가 몇 년생이지?
그치?
어, 구십칠 년생인데 그 마라탕으로 그런 걸 모르는 거예요.
뭐였지?
마라탕 탕 후로 지나고 주바이 바이 바이 초코 초콜릿을 먹다니 요요요 요화정 요요요 요화정.
그건 알아. 아, 그거 몰라. 몰라요.
처음 들었어요.
아무것도 몰라요.
따라 해줘야 흥이 나는데 제가 진지하게 언니 이거 뭐야? 뭐야? 모르겠어. 나 처음 들어 이러면서 막
너 그것도 몰라? 이러면서 너 엠지 맞아? 이러면서 와, 이거 약간 익숙한데? 패키지가 약간 잡아봐봐. 약간 느낌이 어디서 만져본 패키지야. 어? 뭐지? 뭔지 알겠지?
이거 뭐지? 클리오인가?
토니모리. 나 토니모리 여기, 여기가 피부랑 비슷하네.
게디버터 틴트다! 게디버터 틴트 똑같아요.
게디버터 틴트 같은 느낌이네. 아, 뭔가 내가 집에서 쓰고 온 느낌이 나는 거야, 이게.
<laughs> 진짜 똑같아. 그 통통한 거 똑같아, 진짜.
음.
어, 완전 글로스구나.
그러니까.
근데 진짜 이 통이 진짜 똑같아요. 여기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게디버터는 이게 투명이잖아.
저희 지금 진짜 난장판이거든요. 진짜 웃기죠? 저는 요거 사봤어요. 주디돌에도 이렇게 이런 블러셔가 있는데 이게 제형이 다 달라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완전 그 블러리? 딱 그 느낌이야. 완전 포슬 신기하지?
그건, 아니, 그거다. 그 인투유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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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나는 그 인투유의 그 머드 같은 그 느낌이 너무 좋은데 한국에서 그걸 제대로 구현한 데가 없어.
뭐? 어, 인투유, 인투유 블러리 딱 그 느낌. 그나마 처음 나온 게 푸딩팟이고
음, 푸딩팟 생각보다 너무 좀 촉촉하다 해야 되나? 한국 분들이 좋아할 것 같고 나는 진짜 찐 머드 강경 매트파라.
이거 좀 웃긴데 저희가 색깔을 못 보고 사서 지금 눈은 웜 톤인데 볼은 쿨 톤이야.
쿨이야.
<laughs> 이 혼종의 메이크업은 뭐지? 요거 한번 써볼게요. 요거 약간 웜해 보인다. 여기 보면은 또 하트 디테일이 있어요.
귀여워.
진짜 이런 디테일을 진짜 좋아하나 보다. 되게 좋아.
그래서 내가 예전에 화장품을 만들면 중국 시장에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거야. 왜냐면은 여기서 다 해줄 것 같은 느낌이라.
맞아.
근데 몇몇 개는 한국에서 만들고 있다는 거. 이름만 중국 제품이고.
아, 맞아. 인투유 립 이거. 이거 진짜 미지근인데? 어.
피부모구네 거의?
피부랑 진짜 비슷해요, 색깔이. 근데 입술에 바르면 더 다를 수 있어. 헉, 너무 예뻐.
어디야? 봐봐.
진짜 예쁘지?
이거지. 주름 싹 메꿔주면서 이거지, 이거지.
맞아, 이거야. 내가 딱 좋아하는. 저는 진짜 발색 같은 거를 한 번 그으면 확 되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립도 이런 매트 립만 써요.
너랑 나랑 비슷하네. 얘랑 나랑 진짜 비슷해요.
응.
그리고 음식이나 뭐 그런 취향도 다 비슷해요. <laughs> 씻는 것도 비슷하고 뭐 그냥 평소에 그 생활도 비슷하고 너무너무 신기해.
진짜 제일 중요해. 그래서 저희가 중국 오면은 이제 훠궈는 기본이고 카오위라고 이게 마라 소스 밑에 뭐 야채나 당면 깔려있는 그런 생선 요리래요. 근데 이거를 꼭 먹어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거 먹으러 갈 겁니다. 오늘 좀 맥주 부수자 언니.
난 이미 항상 매일
<laughs> 어제는 조금 못했으니까.
어제는 딱 각 일 점 오 병을 먹었거든요. 조금 먹었죠. 나는 하나 더 먹긴 했지.
맞아. 이거 진짜 피그모드랑 똑같다.
아니 진짜 내, 내가 만든 거랑 똑같은데. 근데 확실히 좀 더 발색이 진하네요. 이거 진짜 잘 쓸 것 같다. 여러분 인투유 립 엠 공팔 꼭 사세요.
어제 하메이 가서 산 픽서입니다. 하메이라고 중국에서 막 샘플 사이즈를 막 이렇게 풀어놓고 파는 데 있는데 비싸요, 여러분. 생각보다 비싸요. 거기서 너무 많이 사지 마세요. 야, 이거 픽서인데 어반디케이랑 똑같은 냄새가 나는데 이거 분사력 좋아.
픽서요? 어, 진짜네? 어, 나도 써볼래.
이거 좋아.
오.
그게.
오. 오, 되게 딱 붙는 느낌인데? 좋다.
음, 보세요.
아, 예뻐! 뭐야?
인투.
레드야? 짠! 오늘 입으로까지 입어보겠습니다. 저희 나가서 옷 쇼핑할 거거든요.
상해 진짜 쇼핑할 게 너무 많아. 돈 많이 들고 오세요. 순식간에 그냥 화장품만 봐도 뒤집어집니다.
진짜 그냥 우리나라랑 똑같아요. 더 싼 것도 없고.
행복합니다.
<laughs> 언니 진짜 행복 전도사 같아요.
너무 이렇게 행복하면 또 힘들죠. 확 힘든데 삶이 그냥 계속 여기 와서 행복하다는 말밖에 안 나와가지고 어느 정도냐면은 유정아 나는 전생에 중국인이었나 봐. 모든 음식도 다 맞고 지금 저 사람들도 너무 감동이고 이거 어떡하지?
근데 저는 그럼 어 맞아 이렇게 막 영혼 없이 옆에서 막 이러고 있고 와 예쁘다 이러고.
아 맞아 언니. 어, 어 좋다. 너무 감동이지 않아?
한국은 진짜 다른데.
저 사람이 우리한테 웃어주고 이렇게 도와줬다니까? 막 미디어가 나쁜 거야 막 이러면서 그래 맞아 언니 맞아 언니.
아 근데 진짜 다른 듯 비슷해서 잘 맞는 것 같아.
응. 저는 요만한 거에 너무 감동을 받는 스타일이라 저 사람은 그냥 의미 없이 친절인데 나는 우리를 도와줬어 어떡해 막 이러면서 이렇게 <laughs> 과한 의미고요.
맞아 맞아 맞아. 저는 그냥 어 감사하다 우리가 운이 좋네 이러면서 막 이러고 진짜 가끔 제가 언니 같아요. <laughs> 언니가 막 길 같은 거 잘 찾아서 이렇게 와 이렇게 엄청 저를 안내해 주거든요. 근데 그런 거 말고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아이처럼 좋아할 때 제가 옆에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언니가
전 호들갑 떨고 얘는
<laughs> 너무 웃겨. 그 밸런스가 너무 좋아. 거의 다 했어요. 중국은 점을 진짜 많이 찍던데 점을 마구마구 찍어봤습니다. 이렇게 찍은 메이크업 레퍼런스를 본 적이 있어.
응, 마스카라는 저는 불합격 드리겠습니다.
썼, 썼어입니까? 나는 아이라이너가 좀 별로인 것 같아.
블러셔, 섀도우 이런 건 좋은데 라이너 막 이런 마스카라류들이 아직 그렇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근데 확실히 중국은 좀 그냥 보여지는 색감만 좋고 이런 기능은
맞아, 맞아, 맞아. 정말 색감은 진짜 끝내주는데 좀 더 섬세한 느낌보다 살짝 투박?
음, 음, 음.
그치만 색깔은 빡 이렇게 예뻐.
더 음, 음. 이거 뭐냐 수정용으로 가져가 가봐야겠다. 끝!
어때요?
저희 완전 중국 화장품으로 다 했어요.
중국 언니들 같아요?
내 첫 콜라보야, 언니가.
진짜?
어, 나 영상에 다른 사람 나온 적 없어.
좀 더 예쁠걸. 아, 언니 너무 못생긴.
아니야. 고마워. 안녕.